이번 시간에는 지구의 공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서에서 동으로 일 년에 한 바퀴씩 회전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지구의 공전이라고 합니다. 공전의 방향은 서에서 동이고 일 년에 한 바퀴, 즉 약 하루에 일 도씩 회전하는 속도를 가집니다. 이러한 지구의 공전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 이러한 현상에는 첫 번째, 우리나라의 계절의 변화가 나타난다. 두 번째, 태양의 연주운동. 세 번째, 별의 연주운동. 네 번째, 별의 시차가 있습니다. 공전에 의해서 계절 변화가 왜 나타나는가 선생님이 미리 그림으로 표시해 보았는데요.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바로 지구 주위를 공전하고 있, 아니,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는 지구의 모습입니다. 즉 지구는 서에서 동으로 하루에 일 도씩 공전을 하고 있죠. 그랬을 때 여러분 선생님이 어, 일 번을 한번 여러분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일 번 오른쪽. 자, 현재 지금 까만색으로 표시된 이것이 바로 지구의 자전축이고요. 지구의 자전축은 수직선에서부터 약 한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진 상태에서 공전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일 번 화면에서 보면은 지구의 자전축이 태양으로부터 좀 멀리 멀어져 있는 모습이 보이죠. 자, 여기가 지금 자전축이고, 자, 태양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것이 보이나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중위도 지역이죠. 그래서 위도가 약 한 삼십칠 도 정도 되는 곳에 우리나라가 있고요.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에 우리나라가 있으니까 지평선을 그리면 여러분 보이는 것처럼 빨간색과 같습니다. 그랬을 때 태양빛이 들어오면 여러분 태양빛이 이렇게 초록색 선으로 들어오죠. 그랬을 때 이 지평선과 태양이 태양광선이 이루는 이 각도를 우리가 태양의 고도라고 합니다. 자, 일 번과 같은 위치에 있을 때는 태양의 각도가 이 정도 되죠. 자, 이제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번 위치라고 하겠습니다. 이 번 위치에 오게 되면 이, 이번, 이번에는 아까 일 번과는 반대로 지구의 자전축이 태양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역시 동일하게 우리나라가 중위도에 속함으로 이것이 우리나라가 되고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지평선은 이렇게 그려볼 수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초록색의 이제 태양광선이 집, 지구로, 우리나라 지평선으로 들어오면 자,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태양의 고도가 이번에는 이 정도 되죠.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비교가 되나요? 일 번에서의 태양의 고도와 일 번에서의 태양의 고도와 이 번에서의 태양의 고도는 차이가 나죠. 일 번의 태양 고도보다 이 번의 태양 고도가 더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때가 바로 언제냐 하면 이 번이 바로 우리나라의 여름에 해당되고요. 일 번이 바로 우리나라의 겨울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를 삼 번이라고 해볼까요? 삼 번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가을이 되겠죠. 그리고 겨울을 지나서 사 번 자리에 오면 봄이 됩니다. 그래서 봄과 가을에는 자전축이 태양 쪽으로 기울어지지도 않고 멀어지지도 않았기 때문에 봄과 가을에는 태양의 고도가 동일합니다. 자, 이 그림은 어, 중위도 지역, 우리나라의 지평선에 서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면 하지, 동지가 있죠. 여러분, 하지는 우리가 지구의 크기를 구했던 에라토스테네스가 하진날 정오 기억나나요? 하진날에는 어, 낮이 가장 길 때를 우리가 하진날이라고 하죠. 그러면 왜 하진날에는 낮이 긴가? 여러분 여기 보이는 것처럼 태양의 고도가 하진날에는 굉장히 높아서 높이 떴다가 높이 지기 때문에 여름이 길, 낮이 길고요. 반면 겨울, 동지는 낮이 가장 짧을 때죠. 왜냐하면 보이는 것처럼 태양의 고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나, 태양이 낮게 떴다가 낮게 지기 때문에 낮이 짧게 되죠. 자, 이것이 바로 이 이유, 이것이 바로 여러분 앞에서 설명했던 내용과 똑같죠. 그래서 어, 자전축이 태양과 반대편으로 기울어져 있어서 태양의 고도가 낮죠. 이때가 바로 겨울이죠. 그 중에서도 가장 고도가 낮을 때가 바로 동지가 되고요. 자, 반대편에서 이제 자전축이 태양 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면 지금 보이는 것처럼 고도가 높, 태양의 고도가 높습니다. 특히 태양의 고도가 가장 높아서 낮이 가장 길 때를 우리가 하지라고 했었죠. 이렇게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진 채로 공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사계절이 나타나게 됩니다.
태양의 연주운동. 태양의 연주운동이란 태양이 별자리 사이를 서해에서 동으로 하루에 일 도씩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자, 태양의 연주운동을 한번 그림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그림을 하나 띄웠죠. 자, 지구가 서해에서 동으로 공전을 하죠. 그랬을 때 지구에서 태양을 바라보게 되면 태양이 바로 게자리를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리고 지구가 공전을 해서 다시 공전을 해서 이 위치에 오게 되면 이 위치에서 태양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러면 태양이 이번에는 처녀 자리를 지나는 것처럼 보이죠. 즉, 지구가 공전하는데 지구가 공전하기 때문에 이 태양이 게자리에서부터 처녀 자리까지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태양은 가만히 있는데 사실은 지구가 움직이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지구가 공전하는 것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구가 실제로 공전하지만 태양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죠. 지구의 공전 방향과 동일한 방향으로, 즉 서에서 동으로 별자리 사이를 태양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을 연주운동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움직이지 않지만 그렇게 겉으로 봤을 때 보이는 운동이라고 해서 우리가 겉보기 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태양이 지나가는 이 별자리들을, 별자리 사이를 지나가는 이 길을 우리가 무엇이라 불러주느냐 하면 황도라고 불러줍니다. 별의 연주운동. 별의 연주운동이란 별자리가 동에서 서로 하루에 일 도씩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운동입니다. 이것도 실제로 별이 그렇게 움직이는 것은 아니고 지구의 공전 때문에 그렇게 나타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서 이것도 겉보기 운동에 해당합니다. 자, 사진을 하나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어떤 사진이냐? 어, 매일 가, 어, 같은 시간에, 즉 해가 지기 직전에 같은 장소에서 사진을 찍은 모습입니다. 즉 태양이 지니까 여기가 서쪽 하늘이 되겠죠. 서쪽. 자, 이것을 보름마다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구월 삼일에 천칭자리와 처녀자리가 보이죠. 자, 보름 후에, 즉 십오 일 후에 구월 십팔 일이 되면 처녀자리의 위치가 어떻게 되어 있죠? 그렇죠. 처음 구월 삼일보다 조금 서쪽으로 내려와 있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보름이 지나면 이 처녀자리와 천칭자리가 또 서쪽으로 더 내려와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별의 별자리가 동에서 서의 방향으로 하루에 일 도씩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운동을 별의 연주 운동이라고 하고, 이 별의 연주 운동은 지구가 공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별의 시차를 그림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지구가 태양 주변을 서에서 동으로 공전하죠. 그러면 이 원의 위치에 있을 때 이 태양에 가까운 별 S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 원의 위치에서 별 S를 바라보면 별이 에스 원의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육 개월 뒤에 이투에 지구가 오게 되면 같은 별 S를 보았을 때 이 별은 에스 투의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같은 별을 보는데 이 별의 위치가 달라 보이는 현상을 시차라고 합니다. 특히 육 개월 동안 이동하면서 생기는 이 각도 차이를 우리가 연주시차라고 불러주죠. 이렇게 별을 바라볼 때 시차가 생기는 이유는 바로 지구가 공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의 공전은 서에서 동으로 하루에 일 도씩 움직인다. 이런 지구의 공전에 의한 현상은 첫 번째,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진 채로 공전하기 때문에 계절의 변화가 나타난다. 두 번째, 태양의 연주운동. 태양이 서에서 동으로 하루에 일 도씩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세 번째, 별의 연주운동. 별이 동에서 서로 하루에 일 도씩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운동이다. 네 번째, 별의 시차. 이상으로 지구의 공전에 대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